자, 우리는 에베소서 말씀을 계속 살펴보겠는데, 여러분 에베소서는 어떤 것이라고 했습니까? 교회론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옥중에서 이렇게 기록했잖아요. 이 로마 감옥 속에 있으면서 에베소 교회를 향한 소식을 들은 겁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해서 이 에베소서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교회가 우리에게 교회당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곳만 여러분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까? 가정도 교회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예배드릴 때도 교회라고 하고, 가정에 돌아가서 우리 식구들, 예수 믿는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가정도 교회란 말이죠. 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 목적이 뭘까요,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천국의 실제를 보여주기 위해서 교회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 믿고 축복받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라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라고 하는데 별로 느낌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 아는 분들은 이 요한계시록 21장 22장 말씀 그 내용을 가지고 뭐 천국은 죽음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너무너무 좋은 곳이다. 우리가 설명까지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별로 감흥이 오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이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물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사람은 다를 수 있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교회 다니고자 하는 마음이 별로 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듣는 둥 마는 둥 그냥 지나가고 맙니다. 근데 그분들이 여러분 언제 나도 교회 다니고 싶다, 나도 예수 믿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까요? 간혹 가다가 우리 교회 어떤 행사잖아요. 행사 때 우연 초청받았는데 교회에 와서 교회 사람들을 보니까 정말 천국 같은 거예요. 무엇을 보고? 물론 얼굴이 밝게 서로 기쁨으로 교제 나누는 것 보면서 천국을 느끼지만 무엇을 보고? 교회 안에서 서로 섬겨주려고 하는 겁니다. 서로 베풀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어떻게 하든지 베풀지 못해서 날린 거예요. 밖에 나가면 서로 섬김을 받기 위해서 난린데 교회 와보니까 서로 섬겨주기 위해서 난린 거예요. 이걸 보면서 서로 섬겨주는 것을 보면서 아, 이곳이 천국이구나. 야, 이런 세상도 있구나 라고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백마디 말하는 것보다 행동 하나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낮에 삼계탕 우리가 맛있게 먹지 않았습니까? 삼계탕 드시는 걸 보니까요, 야, 여기가 천국이구나 라고 하면서 드시는 것 같아요. 저만 그랬나요? 다들 그러셨죠? 이처럼 삼계탕을 섬기는 분은 섬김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기쁘거든요. 이게 바로 천국이구나라고 느끼는 거예요. 섬김을 베풀지 않아 본 사람은 느끼지 못하거든요. 섬김을 한번 베푼 사람은 아, 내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훨씬 더 기쁨이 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처럼 서로 섬겨주는 모습이 있을 때 이것이 천국의 실제를 보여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 교회가 또한 저 여러분의 가정이 날마다 이 천국의 실제를 보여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우리 교회와 가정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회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어떻게 하면 천국의 실제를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비결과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천국의 원리가 뭔지 아십니까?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첫째는 뭡니까? 원리가 복종입니다. 복종. 자, 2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자, 22절 보니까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무엇하기를? 복종하기를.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주께 하듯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3절에도 그 이유를 말씀하죠. 자, 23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습니다. 23절 말씀 시작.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라. 아멘. 자, 그리고 24절 말씀도 보니까 24절 말씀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복종하다라는 단어를 우리가 집중해서 봤으면 좋겠어요. 이 복종하다라는 단어는요, 항복하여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 동사는 여러분 항복하다라고 할 때 어떤 의미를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습니까? 상대방이 너무 강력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대항해서 이겨볼 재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항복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항복하다는 단어는요, 어떤 상황에서 항복하다라는 단어를 쓰느냐, 바로 상대방이 강해서 어쩔 수 없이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해서 내가 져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항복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스스로 자원해서 따르는 겁니다. 그리고 복종하다라는 단어는 통제에 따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통제를 우리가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통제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의 통제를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처럼 리더로 세운 사람, 가정의 리더로 세운 사람이 누구다? 머리로 세운 사람이 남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남편의 어떤 이끌림을 따르는 것, 이게 바로 복종하다라는 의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되는 근거도 말씀하고 있죠. 21절 말씀 보니까 누구를 경외함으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남편에게 복종하는 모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 가정들을 천국으로 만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몸의 지체 중에서 머리 역할, 이 머리 역할이 뭐죠? 머리 역할은 모든 지체들을 주도적으로 이끈다라는 거죠. 이 머리에서 딱 지시하잖아요. 각 지체에. 제가 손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 손이 알아서 올라간 줄 알지만 머리에서 지시를 해서 지시에 순종해서 머리에 이 손이 딱 올라가는 거거든요. 제가 눈으로 바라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에서 딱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명령을 딱 해서 그 명령 따라서 내가 눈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우리가 어디를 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발, 모든 지체들이 다 머리의 지시를 받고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머리가 있고 지체가 있습니다. 근데 지체가 보기에는 이 머리보다 자기가 훨씬 잘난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 머리가 지시함도 없이 손이 마음대로 막 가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된 거죠? 정상이 아닌 거죠. 아픈 거죠. 빨리 병원에 가봐야 되죠. 그죠? 머리가 지시하는 대로 움직이는 사람을 뭐라고 해요? 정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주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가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교회의 머리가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머리 대신 주님께서 어떤 명령을 내리시면 그 명령 따라서 행하는 곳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워주신 공동체다라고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교회가 천국 같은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여러분, 가정에서 누구를 머리로 세워주셨어요? 남편을 머리로 세워주셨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남편을 머리로 세워주셨구나라고 인정하고 남편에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복종하는 겁니다. 이 복종하는 근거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아무리 아내가 능력이 뛰어나 보인다고 여러분 남편이 될 수 있습니까? 남편하고 아내가 서로 다른 그런 파트인데, 그죠? 정 남편이 못나 보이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못나 보인다고, 아휴, 내가 어떻게 다 이런 남편을 만나가지고 말이야, 저리 비켜요, 내가 할게. 그러면 됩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믿는 가정이라면, 이 가정의 천국을 이루길 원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누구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남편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시도록 기도하는 거죠. 리더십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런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응답하셔서 그 남편에게 지혜도 주시고 리더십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이 남편의 이끔 따라 우리가 나가게 되면 이 가정에 천국이 임하게 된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자, 24절 말씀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특별히 뭐라고 합니까? 범사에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큰 일이기 때문에, 어떤 것은 굵직한 일이기 때문에 남편이 하자는 대로 하지만 다른 것들은 뭐 짜잘한 거니까 이 정도는 그냥 대충 내 마음대로 되게 아니라는 겁니다. 항상 누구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가정의 머리로 세워주신 남편 중심으로 행할 때 이 가정에 천국이 임하게 된다. 이 말씀을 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남편이 남편다워야 남편 대접을 하지요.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 그런데 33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존경하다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인지 아십니까? 존경하다라는 단어 원문으로 보면 포베오라는 단어거든요. 이 단어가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다라고 할 때 경외하다라는 단어로 똑같이 쓰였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남편이 남편다워야 남편 대접을 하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남편을 남편 대접해 주는 거죠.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남편을 존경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듯 존경하라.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편이 존경받을 만하야 존경하죠, 이렇게 하는 분들은요, 어떤 분들입니까? 이렇게 항변하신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도 경외받을 만해야 하나님을 경외할 것 아닙니까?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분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해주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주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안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왜 경외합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데요. 응답할 때 세 가지 아시죠? 응답할 때 세 가지 뭐예요? 하나는 기도한 대로 응답하실 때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요, 거절도 응답입니다. 그리고 기도해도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요. 분명히 응답하시는데 기다리라, 이것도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했다면 우리가 실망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거절하는 것도 응답이요, 기다리라 하는 것도 응답이요, 즉각 응답하신 것도 응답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조건 응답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늘 기도하는 삶을 살면 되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머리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남편을 존경하고 남편이 인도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이 가정이 천국으로 변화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는 주님의 뭡니까? 주님의 신부들입니다. 그죠? 주님의 신부들이고 우리의 머리 되신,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은 우리의 신랑 되십니다. 자, 다른 표현을 하면 교회는 주님의 신부고 주님은 교회의 신랑 되십니다. 그러면 교회는 당연히 무엇에 따라서 모든 일들을 해야 됩니까? 머리 되신 주님의 명령 따라서 모든 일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도, 봉사할 때도, 기도할 때도, 찬양할 때도, 그죠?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도 항상 우리의 머리 되신 주님의 말씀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천국의 삶을 우리가 먼저 맛보고 사람들에게도 천국의 실제를 보여줄 수 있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모든 아내들이 가정에서 남편을 존경하시는 아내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머리 되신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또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남편이 뜻대로 행하도록 잘 내조하심으로 말미암아 천국과 같은 가정 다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어떤 일을 할 때도 사람의 뜻은 철저히 내려놓는 겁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서 날마다 천국의 실제를 보여주며 살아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죠. 이번에는 어떤 원리예요? 사랑의 원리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순종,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자, 25절부터 보니까 이번에는 남편들을 향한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남편들을 향해서 요구하는 것이 뭐예요? 사랑이라는 겁니다. 25절 말씀, 자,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자, 이 구절에 보니까 아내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28절에도 동일한 말씀하시죠? 28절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3절에도 보니까 마지막 부분 보니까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사랑하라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사랑하라라는 단어가 모든 단어가 뭘로 쓰였느냐? 아가파오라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여러분 아가파오라는 것은 무슨 사랑하라? 아가페 사랑을 하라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대하면서 이 남편들은 또 이렇게 항변할 수 있습니다. 나도 아내를 사랑하고 싶은데 결혼하기 전에는 이러지 않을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이렇게 변했다. 원래 이런 사람인 것 같다. 어떻게 아내가 사랑할 만해야 사랑하지. 이렇게 행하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그건 아가페 사랑이 아니죠. 조건적인 사랑이죠, 그거는. 그런데 주님께서 이 남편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아내들을 어떻게 사랑하라? 사랑하되 아가페 사랑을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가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내가 볼 때 마음에 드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아가페 사랑을 하셨잖아요. 십자가 사랑. 여러분 주님 보실 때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드는 부분이 한 부분이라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음에 드는 부분이요, 요만큼도 없어요. 전부 다 마음에 안 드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주님 닮은 삶을 주님의 살기를 원하셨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갑니까? 주님 보실 때는요 눈꽃만큼도 없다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게 아가페 사랑이란 말이에요. 아가페 사랑. 그렇다면 우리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라라고 할 때 남편들이 어떤 사랑을 해야 돼요? 마음에 드는 부분이 단 하나도 없어도 사랑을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로? 자기 자신을 주심같이. 여기에 자기 자신을 주심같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아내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모든 것을 희생할 정도로 사랑하라라는 거거든요. 우리 주님이 그런 사랑하셨잖아요. 여러분 사단 마귀는 유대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죽여버리려고 했잖아요. 죄도 없는데. 근데 예수님이 그걸 아셨잖아요. 본인이 돈 몇 푼에 팔릴 것도 다 아셨잖아요. 예언도 하셨잖아요. 그러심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자신의 몸을 던져버리셨단 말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님 보실 때 저와 여러분이 모습이 주님의 마음에 드는 부분이 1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던지셨다니까요. 이게 십자가 죽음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각 가정의 남편들이 이것을 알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이 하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주심같이 가정에서 남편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내를 사랑하되 그렇게 사랑하라. 자기의 몸을 던짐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던질 것 중에서 가장 흔한 던질 거리가 뭐죠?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뭘 던져야 돼요? 각 가정의 대부분 자존심을 던져야 됩니다. 집에 가면은 아내들이 막 잔소리 하잖아요. 잔소리하면 어떻습니까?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러면은 아내를 사랑하고 싶으면 싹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자존심을 내던져버리고 버려버리고 사랑하라. 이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돼야 가정이 천국 가정이 된다. 이 말씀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무슨 얘기예요? 주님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부분이 조금도 없을 때 그때거든요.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게 바로 아가페 사랑이다라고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25절 말씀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자신을 던지심같이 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주심같이라는 단어의 기본형 주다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니까 어떤 의미냐? 항복하다라는 뜻이에요. 항복하다. 그리고 포기하다, 넘겨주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 살리시기 위해서 생명까지 던지셨는데 그까지 자존심 하나 던지지 못하겠느냐 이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물론 있어요. 가정에서 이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서 아내가 부탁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보다 내가 원하는 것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 하나 포기하지 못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물론 가장 먼저 주님의 일이 가장 먼저겠죠. 자, 그 다음에 누구 일이 먼저의 남편들한테 말씀하는 거예요? 아내가 부탁하는 일을 하는 게 먼저다라는 거예요. 간혹 가다가 뭐 쓰레기 버려달라고 할 때 있잖아요. 아, 그거 못하겠습니까? 그거? 어떻게 나한테 그런 것까지 맡겨? 왜 못합니까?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버리셨는데 우리 남자분들 이 아내를 사랑하되 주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던짐같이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가정의 천국 가정 되기를 원하시느냐 이 말씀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아무쪼록 이 아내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남편에게 복종하는 겁니다. 왜요? 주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남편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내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신 몸을 던짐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자존심 내버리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좀 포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아내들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이 가정 천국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노후에 믿고 의지할 대상이 누굽니까? 라고 앙케이트 조사를 했대요. 여론조사를 했는데 여론조사한 남자들 대상으로 이제 근데 앙케이트 조사하는 사람은요 한 절반, 한 60% 정도는 아 그래도 자녀들이 오래 살 것 아닙니까? 그래서 자녀들이 의지할 대상이라고 대답할 것처럼 생각돼가지고 이렇게 여론조사를 했대요. 학교 석박사 다니는 분들은 간혹 가다가 이런 여론조사를 해요. 뭐 사회학 이런 거 전공하시는 분들은 여론조사를 했는데 70% 이상이 마지막 의지할 대상이 누구라고 했을까요? 아내라고 했어요. 아내. 왜냐하면 이 자식들은요, 사실 결혼하면 남이라는 거죠. 찾아오지도 않고 전화도 않고 생일 때나 아니면 명절 때나 뭐 자기가 필요할 때만 찾지, 그래도 날마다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지내면서 의지할 대상은 아내밖에 없더라. 남편들이 한 70% 이상이 그렇게 대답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남편들을 향해서 아내를 사랑하되 이 아가페 사랑을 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 아닐까요? 마지막까지 늙도록, 병원 신세 지지 않았으면 늙도록 같이 하면서 의지할 대상이기 때문에 남편들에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내를 사랑하되 아가페 사랑을 하라. 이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되 조건 없이 사랑하는 우리 남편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 아내를 향해서 아가페 사랑을 베풀어 줌으로 말미암아 가정 천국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원리입니다. 세 번째, 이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원리가, 세 번째 원리가 뭔지 아십니까? 떠나고 합하라 라는 겁니다. 자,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떠나고 합하라. 자, 누구를 향한 말씀이에요? 자녀들을 향한 말씀이죠. 자, 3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자, 31절 보니까 자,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아멘. 여러분, 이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결혼하는 것, 결혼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주님이 원하실까요? 또 요즘 보면 살기 너무 힘들어서 결혼할 수 없는 환경 아닙니까? 집 문제도 그렇고 이 아이를 낳으면 아이 양육 문제도 그렇고 그 고민 때문에 결혼해도 아이를 낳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 환경은 얼마든지 이해를 하죠. 주님께서도 충분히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명령은 뭡니까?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라. 이게 바로 명령인 것이죠. 자, 여러분, 이 구절에서 떠나다라는 단어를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 이 떠나다라는 단어는요, 버리다, 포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부모를 버리라는 것이냐? 부모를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포기하는 거예요? 부모를 의지하던 삶을 버리고 포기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결혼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모를 떠나서 남녀가 합하는 걸 말합니다. 떠났다면 의지하는 것도 떠나야 돼요. 근데 결혼했는데 맨날 어떤 문제가 있으면요, 쪼르륵 전화해가지고 이제 부인들은 엄마한테 전화해서 막 미주알 고주알 얘기하고, 이 남편들은 뭐 가정의 식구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미주알 고주알 얘기하고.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가정이 천국 가정 될까요? 대판 싸움 나겠죠. 결혼 전에는 아무리 마마보이로 살았다 할지라도 결혼한 순간부터 어때요? 그것을 끊어내야 가정이 천국 가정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혼은 부모를 떠나 남녀가 합해지는 겁니다. 결혼 후에도 부모의 그늘이 너무 크다든지 그 입김을 벗어나지 못하면 천국 가정이 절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물론 요새는요, 자녀들 하나나 둘밖에 낳지 않잖아요. 웬만하면 하나밖에 낳지 않죠. 하나밖에 낳지 않기 때문에 결혼하면은 걱정돼가지고 염려돼가지고 맨날 전화해가지고 막 코치를 합니다. 코치. 감독하고 코치를 합니다. 이렇게 해야 너희를 행복해. 그리고 심지어는 음식 차려 먹는 것도 아침에 뭐 먹었니? 저녁에 뭐 먹었니? 반찬 이거 했다 그러면 그거 어떻게 했니? 고추 묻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요렇게 된다 합니다. 실패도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또 투닥투닥 싸워도 지네들끼리 해결하도록 내버려 둬야지. 야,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되라고 하면서 코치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왜? 결혼이라는 것을 떠나보내는 거니까. 떠나고 합하는 원리가 뭐예요? 가정 천국을 이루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자녀들도 그렇게 해야 되고 부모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32절 보니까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는 것이 큰 비밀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비밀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신비한 것이다, 신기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냥 부모가 관여하지 않고 그냥 자녀들이 그냥 마음대로 하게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지옥 같은 가정 될 것 같아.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렇지 않고 그냥 아이들이 결혼하면 부모를 떠나서 이 부부끼리 서로 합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어도 처음에는 좀 이렇게 의견이 서로 다를 건 아니겠습니까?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배경이 다른데 의견이 일치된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죠. 처음에는 의견이 맞지 않아서 뭐 투닥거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서 점점 점점 맞춰가는 거죠. 서로 양보하고 받아들이고 하면서, 그죠? 이게 바로 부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점점 점점 가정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게 부모가 염려된다고 해서 자꾸 관여하고 그리고 간섭하고 감독하고 코치하고 하다 보면 이 가정이 천국 가정이 아니라 결국 깨지는 가정이 되고 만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떠나고 무엇과 합해야 됩니까? 교회에서는 세상을 떠나고 주님과 합해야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세상에서 행했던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주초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술, 담배 하는 문제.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뭐 술 마시면 지옥 갑니까? 담배 피면 여러분 지옥 가요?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예수 믿으면 지옥 갑니까? 그런 건 없잖아요. 그죠? 자, 없는데. 자, 그런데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떠나버릴 것은 확실히 끊어내야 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가정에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결혼 전에는 우리가 정말 괜찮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이런 남자 저런 남자 만날 수 있잖아요. 이런 여성 저런 남성 만날 수 있거든요. 만날 수 있는데 결혼한 순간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딱 끊어내야 됩니다. 끊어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카톡으로 깨톡깨톡 오는데, 그죠? 봤더니 남편 폰을 봤습니다. 그런데 결혼 전에 만났던 여자들한테도 막 문자가 오는 겁니다. 자, 반대로 이제 자기 부인 폰에서 저 까똑까똑 오는데 내 남편이 봤습니다. 결혼 전에 만났던 형제들한테도 막 문자가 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가정의 천국이 될까요? 안 될까요? 난리가 나겠죠. 너 계속 만나는 거야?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뭡니까? 떠나고 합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의 신부고 주님은 우리의 신랑 되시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영적인 결혼이잖아요. 우리가 주님과 연합된 가운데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가 되어서 천국 갈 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과 연합된 가운데 사는 순간부터 우리가 떠나보낼 것은 떠나보내고 주님과만 연합해야 된다는 거죠.
떠나보낼 것 중에서 뭐가 있습니까? 세상에서 즐기던 것들입니다. 주님보다 더 좋아했던 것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분은 그런 얘기합니다. 아니, 그래도 교회 다녀도 옛날에 습관이 있어서 내가 울적할 땐 술 한잔 하면 울적한 것도 풀리고 기분도 괜찮아져서 그래도 한두 잔 하는 게 괜찮지 않겠습니까? 담배도 그냥 꼴초로 피는 게 아니라 그래도 뭐 하루에 한 두세 가치 정도 피는 거는 주님도 좀 봐주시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그건 뭡니까? 끊어내지 못한 거죠. 폰에서 예전에 만났던 이성 친구들 문자가 계속 오는 것과 다를 바가 뭡니까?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주님을 진짜 만나면 그동안 우리가 즐겼던 것들보다 더 귀한 것들을 발견하게, 주님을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이 더 귀하고 더 소중하고 더 정말 감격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덜 귀한 것들을 당연히 버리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세상에서 즐기던 것을 끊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고스톱 좋아하던 사람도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딱 끊더라니까요. 당구 좋아하는 사람도 딱 끊어버려요. 심지어 술, 담배는 기본으로 끊어버려요. 어떤 분은 물론 뭐 성령 강력한 은혜가 임해가지고 갑자기 담배를 피는데 역겨움이 일어나서 끊게 되었다. 또 어떤 사람은 술 한잔 했는데 갑자기 성령의 강력한 은혜가 임하면서 속이 뒤집힐 것 같아서 그 다음부터 술을 마시지 않게 되었다. 이런 고백들도 하지만 우리가 의지로 끊을 수 있습니다. 왜? 주님을 알아가는 것이 더 귀하니까 덜 귀한 가치는 당연히 끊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바로 떠나고 합하는 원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이런 사람이 있는 교회가 천국 같은 교회가 되어지고 이런 사람이 있는 가정이 천국 같은 가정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길 원하는데요. 여러분, 교회는요, 우리에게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도 너무너무 소중한 공동체입니다. 왜냐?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서 위대한 일을 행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주님께서 세우셨습니다. 자, 그리고 작은 교회가 뭐예요? 가정들이 바로 작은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가정과 교회를 천국 같은 가정과 교회로 만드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한 교회와 우리가 속한 가정들이 천국 같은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에게 천국의 실제를 보여주길 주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자, 이 원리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원리가 처음에 뭐였습니까? 순종입니다. 둘째가 뭐였습니까? 사랑입니다. 그리고 셋째가 뭐였습니까? 떠나고 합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교회 안에서 이 원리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함께 가는 교회가 또 저와 여러분이 속한 가정들이 다 천국 같은 가정으로 꾸며 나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교회와 가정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들에게 교회와 가정을 주신 것은 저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장차갈 천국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며 살라고 주님께서 허락하셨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교회와 가정 안에서 천국을 먼저 경험함으로 교회와 가정 천국의 실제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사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무엇보다 교회와 가정을 천국으로 가꾸기 위한 원리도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내들은 주께 하던 남편을 존경하며 모든 일을 남편이 이끄는 대로 나아가며 남편들은 아내를 주님께서 교회를 위해 자기 몸을 희생하셨던 것처럼 사랑함으로 천국 가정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시고 교회 안에서도 저들이 주님을 온전히 경외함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교회 천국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룸으로 저들이 세상을 떠나 주님과 연합하여 교회를 이룸으로 천국 가정, 천국 교회가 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우리 교회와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